그 행정과장님, 우리 그 읍장 후보님들은 정견 발표는 몇 분씩 정도 합니까?
한 5분에서 한 7분 정도로 예상합니다.
아, 그냥 이제 PT 이런 것 없이 그냥 마이크에 그냥 이야기만 하는 형태로 파워포인트.
일반 파워포인트 끼워가지고.
<laughs> 그 후보들에게, 예상되는 후보들에게 그런 걸 좀 공지를 좀 잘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혹시 그 공고물도 내고 이런 건 아닌 거죠?
공고문 느낌입니다.
냅니까?
예.
진짜 선거네요. 아, 공고물들은 그럼 선거인단에게만 보내는 것으로 그렇게 하는 겁니까?
예, 예, 예.
이미 읍내에 가면 술집에는 선거 분위기가 불끈 달아오르고 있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듣는 것 같습니다. 준비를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 혹시 그 뭐 직렬별로 꼭 뭐 대표선 한 사람 만들어야 되겠다 이런 분위기로 가는 건 아닙니까? 복지직도 한 사람은 꼭 만들어야 되겠다 이런 이야기도 많이 들리던데, 시설직도 그렇고 뭐, 야, 정말 알겠습니다. 그 오늘 최숙 과장님 그 김연아 이렇게 도에 온다라고 했던 거죠.
예.
지금 김연아 씨가 옛날에는 국민 요정으로 불렸는데 지금은 뭐라고 불러야 됩니까? 그 가서 요정이라고 부르기에는 나이가 좀 들은 겁니까? 궁금해서.
여동생인데요.
<laughs> 그 문화체육과장 행정시설 자문단 올 때 저는 이게 제일 중요한 게 이제 고성군의 청소년들이 주말 되면은 놀 공간이 없다. 이걸 좀 이분들 중심으로 해소할 수 있는 방안을 강구하는 것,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좀 잘 챙겨봐 주십시오, 그 부분은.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배드민턴 대회 할 때 저도 게임을 해야 된다고 이야기하던데 그런 내용이 있습니까?
뭐 별도 개식은 저희들이 안 하고 군수님 시간 나시거든 와가지고 회장단 격려 정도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예. 아, 게임은 안 해도 되는 거죠.
예, 예.
어저께 뭐 게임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 같아서.
게임은 제가 빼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하이트 워터파크 이종일 과장님, 그때 20일 정도 대략적으로 잡힌다던, 아, 결정 난 건 아닙니까?
예. 아직 예, 세부 일정은 지금 안 나왔습니다. 현재까지는 안 나왔고, 예.
아, 예.
해양치유는 목요일 날 국회 그 예결 소위에서 통과돼가지고 지금 어느 정도 확정된 그런 상황입니다.
아, 그럼 그 예산은 걱정 안 해도 되고, 이제 하이트 워터파크 이 부분만 좀 챙기면 된다, 그죠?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한 말씀 좀 드리면은, 앞에 주에 귀농인 팜파티 한번 덕설리 그쪽에 갔었습니다. 그때 제가 좀 드렸던 말씀이 귀농귀촌만 하면은 뭐든지 다 해주겠다라고 이야기해두고 귀농만 하고 난 뒤에는 방치하고 무관심했던 이전의 행정에 대해서 현직 군수로서 사과의 말씀을 드린다, 이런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분들이 하시는 말씀은 지금 기술센터가 참 너무 잘한다, 소통이 잘 된다, 고성군 행정이 소통이 잘 된다라고 칭찬을 많이 해주셔서 저도 참 기분이 좋았고, 저는 그분들이 빨리 적응하고 정착하는 것, 이것이 고성이 살만한 곳으로 변한다, 이런 생각들을 갖고 있습니다. 잘 챙겨봐 주시고, 그리고 우리 기여하시는 분들도 해양수산과에서도 잘 챙겨봐 주시고, 그리고 귀농귀촌 기여는 우리 행정이 전반적으로 다 챙겨야 될 부분이다, 그런 생각들이 듭니다. 그리고 앞에 주에 밴드를 좀 뜨겁게 달궜던 장애인 부모님 읍사무소 방문건에 관련돼서 혹시 좀 소수지만 공무원들 중에 입버릇처럼 물어보면 몰라요라고 바로 대답하시는 이런 소수의 공무원들도 있다라고 합니다. 이분들에 대한 교육은 조금 필요하지 않나 이런 생각들이 듭니다. 아마 습관이 그런 것 같기도 합니다. 제 둘째 놈도 물어보면 몰라요부터 먼저 이야기를 하는데, 뭐 저는 제 아들이라면 뭐라 굳이는 못하지만 이제 대민 봉사를 하시는 입장에서는 그 습관은 좀 이렇게 고칠 필요가 있겠다 이런 생각들이 들고, 그리고 전에도 당부 말씀드렸지만은 급하게 답글은 달지 마시고 주말에 달지 마시고 일과 마치고 난 데도 달지 마시고 공무원들도 쉬어야 되니까. 그리고 저는 이제 읍면에서 혹시 담당자가 전문성이 떨어지는 부분은 좀 읍면장님들이 좀 나서주시는 게 맞겠다 이래 싶습니다. 그리고 본청의 담당 부서 의논하에 대책을 수립하는 것, 이게 좀 협업인 거죠. 이제 공무원들의 가장 약한 부분이 아마 이 부분이 아닌가 이래 싶습니다. 지금은 좀 많이 나아졌지만 실제로 천미옥 계장님이 정리를 해서 밴드에 올리니까 이게 한 번에 싹 해소가 돼버린 거지 않습니까? 이런 협업, 이런 것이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여기서 제가 당부 말씀 하나 드리면, 민원인과 해결되었다고 모든 것이 해결된 것은 아닙니다. 한 사람의 민원은 해결됐지만 그 밴드를 본 1000명의 국민들은 행정을 불신했을 건데 그 문제는 어떻게 해결해야 될 것인가에 대한 부분을 공무원들은 잘 판단하지 않는 것 같다, 이런 생각들이 듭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행정이 그때그때 해결을 안 하니까 20, 30년 전에 있었던 행정의 불신도 댓글을 다는 이런 상황들이 발생하는 겁니다. 그리고 실버교실 선생님들을 이래 만났습니다. 담당 공무원들이 너무 많이 도와주셔서 흥이 난다고. 저는 실버교실 선생님들이 어르신들을 위해서 더 많은 자격증을 따기 위해 노력하시는 것을 보고 혹여 이 부분에 있어서도 행정이 도울 수 있는 방법은 없는가 이런 고민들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선생님들과 어르신들, 연말에는 제가 교육장님에게도 따로 말씀드렸습니다. 교육장 상도 좀 드리고 연말에, 그리고 군수상도 좀 드릴 수 있도록 해주시고 교재와 관련된 것도 좀 많이 좀 챙겨봐 주시길 바랍니다. 어르신들이 행복한 고성군 만들어갈 수 있도록, 그리고 내년에는 그분들 발표할 때는 제가 좀 끝까지 좀 자리를 지킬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고성읍 주민자치에 이제 주민자치위원들 선발하는 과정, 이런 부분들이 조금의 논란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좀 논의를 좀 잘 하셔서 주민자치위원 선발하는 일정들을 좀 12월 달로 좀 연기해서라도 많은 사람들이 주민자치위원이 될 수 있도록, 그리고 많은 단위에 좀 공개적으로 좀 모집할 수 있는 이런 과정들, 이런 절차와 과정들이 필요하지 않겠나 싶습니다. 아마 그분들에게 투표권을 주다 보니까 경쟁이 많이 치열해지면서 혹여나 자기 아는 사람들, 그리고 이전에 주민자치위원들만 배려하는 이런 과정이 있지 않나 약간의 의구심도 들기 때문에 고성읍민 전체적으로 오픈하고 공개해서 많은 사람들이 참여할 수 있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참여가 되면 그분들도 추첨을 통해서 뽑을 수 있도록 이런 절차와 과정이 공정해야 된다, 그런 생각들이 듭니다. 박문규 과장님 말씀하셨던 둠벙이 이제 국가농유산 14호로 이렇게 지정이 됐습니다.
예, 맞습니다.
그죠? 2013년도부터 시작했는데 전국에 15개밖에 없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우리가 충남, 금산의 인삼이나 하동 녹차나 똑같은 반열에 올랐기 때문에 정말로 고성군으로 봐서는 정말로 정말 잘하신 겁니다. 저는 이제 이 과정에 우리 박문규 과장님이나 우리 이성호 담당자님이시죠. 강재영 씨, 그리고 구윤철 씨, 이분들에게 제가 어떻게 격려를 해줘야 될 것인가 한번 고민해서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 저는 과장님 시킨 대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산 TF팀의 1차 보고는 좀 제가 받았습니다. 저는 특정 분야 가행지원 사업비는 전액 삭감하고 중복 사업비도 삭감하시고 절차상 문제 있는 예산도 삭감하시고 시급하지 않은 예산도 전액 삭감하도록 그렇게 지시했습니다. 쉼터 조성 사업 등은 일몰 사업으로 좀 확정하고 저는 내년부터 전방위적으로 일몰 사업 점검에 들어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삭감된 예산은 주민 불편사항에 대해 상시 공고를 통한 불편 해소 예산으로, 문화예술축제 등 공모사업 예산으로, 그리고 오롯이 소수의 국민이 아닌 다수의 국민에게 돌아갈 수 있도록 제가 기자회견이나 간담회를 통해서 국민들에게 알릴 수 있도록 좀 준비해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건축개발과 앞에 주일에 복을 받았었는데 아마 앞에 주에 인허가 처리건이 136건. 참 고생하셨습니다. 다 아시다시피 건축개발과는 농어촌공사나 소방서, 경찰서, 군청의 각 부서, 설계사무실, 건축주 등 일대 다수로 일을 처리해야 되기 때문에 한 곳에서만 처리가 안 되어도 일 처리가 안 된다는 것 저는 잘 알고 있습니다. 제일 어렵고 밤늦게까지 일하고 고생해도 표도 안 나고 모든 기관과 행정이 좀 많이 도와주시길, 특히 이제 설계사무소는 행정의 애로사항을 잘 알고 행정도 여러분의 애로사항을 잘 아니까 서로 소통을 잘 해주시길, 서로를 힘들게 하는 것보다 <clears throat> 상생할 수 있도록 좀 설계사무소는 좀 부탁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고성에서 양식하는 자주복, 복어 수출 관계로 일본 업체 대표가 방문하여 높은 만족감을 표시하고 갔다고 합니다. 이제 복어는 따뜻한 온도에서 잘 자란다고 하니까 스마트 양식 배후부지에서 키우는 것이 경쟁력도 있고 그리고 일본 수출과 어업인을 위해서 좋은 일인 것 같습니다. 우리는 스마트 양식 배후부지에 대한민국 최대 양식장을 만들어 일본이나 중국, 동남아로 수출하고 양식 기자재도 직접 생산 판매까지 하는 제조업까지 준비하려고 합니다. 고성 발전의 호재가 계속 생기는 것 같습니다. 우리 수산과장님은 스마트 양식 속도를 좀 내어주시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걸림돌이 있다면 언제든 말씀해 주시고 전 행정력 동원해서 정리해 주시길 바랍니다. 정말로 사활을 걸고 따낸 공모사업을 딴지 거는 국민들은 저는 없을 거라 확신합니다. 그리고 어촌 뉴딜 300 현장 실사가 끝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군데 신청했지만 한 군데 이상 선정되기는 쉽지 않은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최선을 다해 주시길 바라고 저 또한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고성군부대 대대에 제가 북블레스유, 즉 병영도서관 개관을 했는데 행정에서 적극 지원했다고 제가 감사패를 받았습니다. 이렇게 제가 지원했던 이유는 전 이러한 병영도서관이 고성의 자녀들이 가 있는 부대에도 전부 만들어질 수 있도록 경남도와 행안부, 국방부에도 이 내용들을 전달하고 협조 요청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자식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부터 수능 이후 프로그램이 아마 가동되는 것 같습니다. 찾아가는 스포츠 레슨, 배구, 농구, 요가, 축구, 그리고 기본 메이크업, 헤어스타일 코디, 네일 케어, 메이크업 후 증명사진 찍기, 오광대 문화공연, 푸른음악회, 토크 콘서트, 그리고 27일에는 처음으로 군수배 고3 체육 최강전도 이렇게 열린다고 합니다. 수능 이후 학생들을 행정이 책임지는 고성군이 되도록 계속적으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한 업체가 5천만 원 성금 기탁을 한다고 합니다.
뭐 교육 발전이든 체육 발전이든 불우이웃 돕기든 무엇이든 행정에서 요구하는 대로 하겠다고 하시면서 조건이 하나, 저녁에 저하고 술 한잔 하는 것이랍니다. 오늘도 고성군을 위해서 열심히 술 마시겠습니다. 고맙습니다.